나 바람 타?
예봄, 놀아봐.
자, 자, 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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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공주.
뒤로 보면 안 돼.
그러니까. 아자, 나, 한번 더.
발차기.
아차.
발차기!
아이, 잘한다.
응? 킥.
이거 바로 야!
다리가 짧은가? <laughs> 오.
오, 기분 좋아. 기분 좋아.
다 놀았어, 예봄?
너 이거 보고 있어, 지금. 이거 보는 거.
그것도 가지고 노는 거야?
거울, 어, 이것도.
그걸 보고 이제 좀 크면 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터치하고.
음, 맞아.
음.
이놈이 이거 누구야? 키가 조금 아쉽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래 가지고 노는 거지 뭐. 바람 한번 더 타봐.
하나, 둘, 셋. 삼등신인데?